아, 피곤하고 귀찮은데 그냥 내일 아침에 씻을까? 아, 그래도 밖에 나갔다 왔는데 씻고 자야 되지 않을까? 저녁에도 씻고 내일 아침에도 씻고 하면 되지. 언제 샤워를 해야 하나 고민이신 분들 계시죠? 사실 이게 그냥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한의학적으로도 체질에 따라서 다르게 추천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자, 한의학에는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네 가지 체질이 있죠. 체질에 따라서 몸이 열을 내는 방식이나 땀 배출 방식, 시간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샤워 시간도 거기에 맞게 좀 추천드려 보려고 해요. 태양인은요, 상체에 열이 잘 몰리고 땀도 많이 흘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낮 동안에 쌓인 열을 식혀주려면 저녁에 어쨌거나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은 오히려 열을 올릴 수 있으니까 약간 미지근한 물로 씻는 게 좋아요. 태음인은 반대로 땀 배출이 적고 노폐물이 많이 안에 그냥 쌓이기 쉬운 체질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좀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서 몸을 깨워주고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운동과 함께하면 더 좋겠죠. 소양인은 더위를 많이 타고 열이 많아요. 그래서 하루 동안 쌓인 열을 내려줘야 되는데 저녁에 미온수로 샤워하면서 몸을 좀 진정시켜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뜨거운 물보다는 역시 살짝 미지근한 물이 좋습니다. 샤워 후에는 가벼운 좀 쿨 다운 스트레칭도 추천을 합니다. 소음인은 기본적으로 몸이 차가운 편입니다. 그래서 저녁보다는 아침에 따끈한 물로 샤워하면서 몸을 따뜻하게 데펴놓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샤워 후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낮에 하는 샤워가 좋은 경우도 있습니다. 창의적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 예를 들면 학생이나 작가, 디자이너처럼 아이디어가 필요한 직업군이라면 낮에 샤워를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샤워를 하면서 머리를 식히고 기분을 전환하면 창의력이 올라갈 수 있죠. 사실 아침이든 저녁이든 낮이든 중요한 거는 꾸준히 씻는 습관을 갖는 겁니다. 샤워는 단순히 몸을 깨끗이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컨디션 조절, 건강 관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시간대를 찾아서 규칙적으로 잘 씻는 것 아주 중요하겠죠. 오늘의 요약입니다. 태양인, 소양인 이렇게 열이 많은 사람들은 저녁에 샤워를 추천하고, 태음인이나 소음인은 혈액순환을 촉진해주기 위해서 아침에 따끈한 물로 샤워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체질이신가요? 오늘부터 본인 체질에 맞게 샤워 시간 조정해서 잘 씻어보시는 것 어떨까요?